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팔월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 함께 새 찬송가 사백십이 장 내 영혼의 그윽히 깊은 데서 찬양하심으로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그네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아브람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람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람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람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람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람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깃 샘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창세기 십육 장은 아브라함의 가정 안에 일어난 또 다른 불신앙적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서서 십오 장에서 두려움에 힘겨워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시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엘리에셀이 아니라 네게 자식을 줄 것이다. 그 말씀을 따라 그는 하나님을 더욱 믿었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의롭다 여겨주셨습니다. 그런데 불과 얼마 지나지 않고서 그의 가정 안에 벌어진 모습을 보면요, 아브람도 사래도 믿음의 연약함에 있어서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성도 여러분, 아브람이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그의 가정의 일상에는 여전히 유혹과 갈등을 일으킬 일들이 수없이 많이 도사리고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따금 경험하지 않습니까? 특별한 수련회나 집회를 통해서 말씀의 풍성한 은혜를 받았음에도 곧 수련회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고 나면 여전히 쌓여있는 삶의 문제를 접하면서 금세 그 집회를 통해 받았던 은혜를 쏟아버리고 그저 예전처럼 세상이 하자는 대로 주변 사람들이 이끄는 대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지 못하고 행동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수련회 때의 영성과 일상의 영성이 차이가 너무나도 큰 것입니다. 어떤 성도들도 주일에는 은혜를 받는데 교회를 벗어나 가정이나 일터로 가면 언제 그랬는지 다시금 옛 모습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영적인 경험이 일상의 삶까지 이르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과 오늘 본문에서의 아브라함의 가정의 모습과 참으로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과 함께 변화산에 올라가셨을 때 함께했던 세 명의 제자들이 주님의 그 놀라운 변화된 모습을 보는 등 귀중한 영적 체험을 했지만 그들이 산에서 내려와서는 그들 또한 귀신 들린 소년 앞에서 속수무책이었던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만큼 우리의 인생이 영적인 은혜들을 일상의 삶까지 가져가지 못하고 지속적인 은혜를 추구하는 데 익숙하지 않은 것은 바로 죄된 성품이 여전히 우리 안에 가득 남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뿐만 아니라 나와 함께 살고 있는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도 역시 죄의 그늘에 있다 보니까 얼마나 유혹과 시험이 많은지 모릅니다. 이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단 마귀는 하나님 말씀에서 우리가 조금만이라도 돌아서거나 시간이 지체되는 듯하면 금세 의심의 싹을 뿌려놓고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기준을 따라 다름질하도록 충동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의 놀라운 영적인 승리가 내일의 비참한 실패를 면제해 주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을 생각하고 날마다 믿음으로 새롭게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처음 예수님을 믿을 때에도 은혜가 절대적으로 필요하지만 믿은 지 수년이 지났어도 여전히 우리는 그날 하루에 필요한 은혜를 겸손히 구하며 매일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겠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보시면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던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사래는 믿음보다는 인간적인 방법을 당시 세상에서 통용되는 길로 아브라함에게 제안하였고 아브라함도 아무런 꺼리낌 없이 따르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사래의 연약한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가정 안에서 아브라함 한 사람뿐만 아니라 사래에게도 믿음의 은혜를 보여주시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래 또한 이전의 아브라함처럼 실패의 쓴맛을 맛보도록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과거 기근의 때에 아브라함도 하나님께 엎드려 구하기보다 당시 사람들이 으레 기웃거렸던 애굽으로 달려갔고 거기서 거짓말로 둘러대면서 상황이 더욱 안 좋았던 때를 경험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극적인 방법으로 아브라함 가족을 회복시켜 주셨던 것처럼 사래에게도 그녀의 생각과는 달리 오히려 갈등이 커지는 것을 지켜보시면서 그녀 또한 하나님을 믿는 삶을 배워갈 수 있도록 허락하신 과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결국 어느 곳에서도 기댈 수 없었던 여종 하갈. 그 하갈은 광야로 도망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그곳에서 하갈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다시금 집으로 돌아가 이스마엘을 낳게 되는 것으로 십육 장이 마쳐집니다. 이러한 말씀을 오늘 묵상하면서 이 시간 두 가지의 교훈을 함께 생각했으면 합니다. 첫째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간적 도모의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인내로 기다려야겠습니다.
인간적인 도모의 한계는 곧 그들이 겪게 될 상상치 못할 싸움으로 번졌습니다. 삼 절 말씀 보시면요. 아브람이 하갈을 취할 때가 바로 가나안 땅 온 지 약 십 년 후라고 했는데요. 그만큼 오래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지쳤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하고 흔히들 하는 방식대로 여종을 통해서 아이를 얻고 입양을 하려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갈이 임신한 이후 사라를 대하는 태도가 심각했습니다. 그러자 사래는 내가 하갈에게 받는 이 모욕은 내 몫이 아니라 아브람 당신의 것이라고, 그리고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껏 잘못은 둘이 벌여놓고서 문제가 커지자 하나님께 판단을 받자는 모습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자기들이 문제를 벌여두고서 결국 서로 서로의 탓을 돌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누구누구의 잘못이 정해지면 그 사람은 그저 잘 해보려다가 그런 것이라고 여러 가지 변명을 늘여놓곤 하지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대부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에 통용되는 생각대로 행동했던 것입니다. 세상 격언 가운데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 말은 함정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말을 가지고 열심히 행동하면 하늘도 도울 것이라고 서로 격려를 하곤 하는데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과연 스스로 열심을 갖고 잘 해보겠노라 생각하고 행동한다 해서 그 일이 잘 진행되는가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한자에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다. 비슷한 뜻입니다. 정말 정성이 지극하면 하늘이 감동하여 잘 해결되는지요. 모두 인간적인 생각일 뿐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보다 먼저 스스로 물어야 합니다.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인가 물어봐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시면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했습니다. 결국 하갈은 아이를 갖게 된 후 여주인을 멸시하면서 문제를 발생시켰습니다. 분명 하갈이 사래를 멸시할 때에 아브람이 나름대로 분명한 입장을 취해 주어야 했습니다. 혹 아브람이 자기 자녀가 생겼다는 기쁨에 젖어서 하갈에게 모욕적인 행동을 할 틈을 주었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그런 이유로 사래가 본문에서 아브람에게 바로 당신이 받아야 할 모욕이라고 따진 것일 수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아브라함은 결국 아내의 등살에 못 이겨 당신의 종이니 맘대로 하라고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러자 이제 반대로 사래가 온갖 학대로 하갈을 괴롭힙니다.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의 태도, 사래의 태도, 하갈의 태도 모두 하나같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모습은 결코 아닙니다. 그 가정에 평안이 사라졌습니다. 결국 학대에 견딜 수 없었던 하갈은 도망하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러한 결과를 사전에 사래나 아브라함이 결코 예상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생각과 육체를 따라 행동한 결과는 바로 가정을 망쳐놓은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인내로서 기다리는 것이 얼마나 큰 일인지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그것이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인내로서 기다리는 것이 순종입니다. 비록 우리의 감정에서 지금 뭐라도 해야 되지 않겠느냐고 충동하더라도 기억하십시오. 불신앙적 행동이 결국 문제를 크게 일으킬 뿐입니다. 오히려 여러 충동에도 잠잠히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하나님의 때를 끝까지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성도 여러분, 인생을 살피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함으로 삶을 살아내어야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람과 사래에게 나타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하나님은 하갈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아브람과 사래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갈과 그의 태중의 아이는 곧 광야에서 위기를 맞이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자에게 나타나셔서 위로하여 주셨습니다. 그녀를 위로하는 말은 곧 그녀의 자손이 번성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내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는 뜻을 가진 이스마엘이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비록 하갈의 아들이 약속의 자녀가 아니었음에도 하나님께서는 어느 영혼도 어느 민족도 가볍게 여기지 않으시고 참으로 소중하게 여기신다는 사실을 보아야 합니다. 그들의 고통을 들으시고 위로하시고 치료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갈의 모든 상처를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그녀를 통해서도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고 힘과 위로를 더하시며 다시금 주인에게로 가서 복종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그녀가 살 길이었습니다. 하갈은 결국 하나님의 사자와 만난 곳을 기념하여 그녀가 머물던 샘의 이름을 브엘라 해로이라 하였습니다. 그렇게 이름하면서 그녀의 삶에 소망을 되새겼습니다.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나의 사정을 아시고 나를 위로하시고 나에게 살 길을 알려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을 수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의 여러 가지 문제는 믿음에서 벗어난 곳에서 일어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를 다가가 해결해 주셨습니다. 상처 입은 영혼들을 치료하여 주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삶의 상황 가운데 섣불리 판단하지 말고 먼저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분별하길 힘써야겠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인내하며 기다릴 때 결국 하나님께서 모든 귀한 열매를 거둘 것임을 굳게 믿으시고 오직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모든 것을 바라고 끝까지 주님만을 신뢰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어리석은 모습을 보게 하여 주시고 다시금 회개하는 마음으로서 주님의 말씀을 더욱 믿고 인내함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참으로 자주 환경에 매여서 조급한 마음으로 행동하면서 하나님을 아프게 한 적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님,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저희의 영혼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으로 영혼을 깨워 이 세대를 본받지 말게 하여 주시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서 세상에 낙심되고 소외된 영혼들에게 찾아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위로하고 돌아보는 축복의 통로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